9월 2일 첫 일베 회원들과의 우연한 집회에서 벌써 3회를 맞았습니다. 이번 3회는 저희 애국진영 연사들께서 애국에 관련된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을 해주실 것을 기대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제3회 애국진영 퍼포먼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모두 일어나서 국민의례를 읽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맹세가 있겠습니다. 국기는 본부석에 있는 태극기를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자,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 제창은 1절만, 시간에서 1절만 하겠습니다. 원래 4절까지 해야 되는데 오늘 상당히 좀 집회가 좀 늦어져가지고요. 1절만 하겠습니다. 애국가 시작! 다음은 순국선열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오늘 3차